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최근 이란에서 발리 경유 여행한 육십 대 뉴질랜드 시민 한 사람이 뉴질랜드에서 코로나십구 첫 번째 확진자로 판명됐습니다. 애슐린 블룸필드 보건국장은 뉴질랜드에서 확진자로 판명된 사람은 바이러스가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 이란에서 온 사람이라고 밝혔습니다. 보건부는 이월 이십육일 오클랜드에 도착한 에미레이트 항공 이케이 사오공 항공편의 마지막 구간에 있었던 사람은 공팔공공 삼오팔 오사오삼으로 코비드 십구 헬스라인 번호로 연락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정부는 이란으로부터 도착하는 외국인의 입국 금지한다고 발표했고 이란으로부터 돌아오는 뉴질랜드 사람들은 도착 후 이 주간 자가격리를 하며 헬스라인에 등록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뉴질랜드는 중국 외 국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한 사십팔 번째 국가로 기록되었습니다. 데이비드 클라크 보건부 장관은 뉴질랜드에서 잘 대처하고 있지만 건강 전문가의 평가는 앞으로 뉴질랜드에서 산발적인 확진 사례가 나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또한 중국 유학생들의 뉴질랜드 입국을 허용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데이비드 클라크 보건부 장관은 우선순위가 뉴질랜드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이라며 중국에서 입국하는 수천 명의 학생들을 안전하게 자가격리 상태로 유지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던 총리는 토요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생필품을 사놓아야 한다는 불안감을 가지지 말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금요일 저녁에 뉴질랜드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한 명 나왔다는 소식이 전해진 이후 토요일 오전 오클랜드의 여러 슈퍼마켓에 많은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평상시처럼 방문했지만 어떤 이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소식을 들은 후 평상시보다 많은 생품을 사기 위해 슈퍼마켓을 방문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육십 세 이란으로부터 도착한 뉴질랜드 국내 최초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오클랜드 시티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그의 상태가 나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제 가이드라인에 따라 감염된 승객의 앞뒤 이 열에 앉았던 승객에 대한 접촉 추적이 수행되었습니다. 헬스라인은 현재로서는 같은 비행기를 탄 확진자 앞뒤자리 승객 이외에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입장을 밝히며 항공기 승무원도 연락을 취했다고 말했습니다. 바누아투를 향하여 운행 중이던 크루즈십이 몇몇 승객들이 몸이 좋지 않아 뉴질랜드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오늘 아침 일곱 시경 타롱가에는 크루즈십 The Voyagers of the Seas가 방향을 바꾸고 입항했습니다. 보건부 관계자는 승객 일곱 명의 상태가 좋지 않다고 밝히며 코로나 바이러스와는 관계가 없는 것으로 보고 있으며 전형적인 독감이나 장염인 것으로 추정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크루즈십에는 사천삼백육십구 명의 승객과 승무원이 타고 있으며 코로나 바이러스 위험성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타우랑가 항구에 도착한 크루즈십은 엄격한 보건 기준으로 검사가 진행된 이후 평상시와 같이 관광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Tourism Bay of Plenty의 책임자는 밝혔습니다. 중국을 방문한 크루즈십에 대해서는 입국 금지 조치가 취해지고 있습니다. 저렴한 국내선 항공요금을 찾고 있다면 지금이 바로 에어 뉴질랜드의 특별 할인 행사에서 가능합니다. 오늘 아침 에어 뉴질랜드는 국내선 이십 개 노선 천 개의 항공편 운행에 대해 편도 구 달러의 특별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에어 뉴질랜드의 관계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항공사의 손실을 보상하기 위해 저렴한 국내선 항공요금을 할인 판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할인 행사는 그랩 어시스트 웹사이트나 앱을 통해 아홉 시부터 구입할 수 있으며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 빈좌석이 많은 호주행 항공기도 육십구 달러부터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정부는 가뭄을 선언하고 와이카토와 사우스 오클랜드에서 농촌 지원 신탁에 대한 팔만 달러의 정부 자금으로 가뭄 피해를 받는 농민과 재배자를 지원합니다. 이달 초 노슬랜드에서도 가뭄 발표가 있었습니다. 노슬랜드의 낙농업자들은 지금까지 보지 못한 최악의 가뭄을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브던의 한 낙농업자는 가축들이 먹이를 구하기도 힘들다면서 사료를 구입하여 대체하고 있다고 말하며 평생 농장에서 살았지만 지금처럼 가뭄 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가뭄의 영향으로 젖소 우유 생산을 중단했다고 말했습니다. 와이카토 남부 지역의 농부들은 날씨가 뜨거워지면 젖소가 매일 백 리터의 물을 먹는다며 정기적으로 물통을 살피고 수위를 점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베이 오브 플렌티 농부들은 겨울철에 사료를 사용하라고 비축해둔 것을 가축들에게 먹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오십칠 원 사십일 전, 한국에서 보낼 때 칠백육십사 원 구십팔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사십구 원 팔십사 전입니다.